안녕하세요. 다와티비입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매물은 대전 서구 월평동에 위치하고 있는 사 층 상가주택입니다. 대지 육십일 점 칠 평, 건물 백십삼 점 사사 평, 이 종 일반 주거지역에 위치하고 있는 사 층 상가주택입니다. 건물 정면은 팔 미터 도로에 접해 있고요. 이 종 일반 주거지역이라 인근에 단독주택, 다가구주택 등이 많이 있는 곳입니다. 화살표 있는 곳은 갑천 도시고속도로이고요. 입지를 살펴보겠습니다. 지도상 핀이 있는 곳이 해당 건물의 위치이고요. 월평역과 갑천 지하철역이 도보 오 분 거리에 위치하고 있는 더블 역세권입니다. 인근에 트레이더스 큰 마트가 있고 주 상권까지도 도보 오 분 거리에 위치하고 있는 곳이에요. 다리 하나만 건너면 유성이기에 서구 쪽과 유성 쪽 양쪽 임대 수요를 받을 수 있는 위치로 보여집니다. 일 층은 상가로 이루어져 있고 이 층부터 사 층까지는 일 점 오 룸과 원룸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건물 정면은 대리석과 징크로 포인트를 줘서 마감을 했고 측면은 드라이비트로 마감을 했네요. 가장 깔끔한 느낌을 주는 건물 외관 모습의 특징입니다. 정면에 차들 통행이 보이시죠? 큰 도로에서 들어오시면 바로입니다. 반대쪽 측면 모습이고요. 우측에 건물 주차장도 보이고요. 건물 주차 대수는 세 대입니다. 지금 주차되어 있는 곳 한 대와 후면에 두 대의 주차 라인이 있네요. 주차장 뒤편으로 화단도 있고요. 해당 건물은 근생과 주택의 면적 대비 허가 주차 대수가 세 대입니다. 건물 뒤편에 수도가 있습니다. 담벼락까지가 해당 건물의 토지 경계입니다. 건물 출입구는 비밀번호 자동문으로 되어 있고요. 건물 내부로 들어왔습니다. 건물 수익을 극대화하기 위해 엘리베이터는 설치되어 있지 않습니다. 엘리베이터 유무로 층당 한 개 호실씩 빠진다고 보시면 됩니다. 계단으로 옥상까지 올라가 보겠습니다. 일 층은 상가 한 개와 주택 두 개, 이, 삼, 사 층은 네 개 호실씩 있습니다. 현재 전호실 만실인 상태라 방 내부는 촬영하지 못했어요. 이 층과 삼 층은 네 개 호실씩 전부 일 점 오 룸으로 구성되어져 있고요. 사 층은 일 점 오 룸 두 개와 원룸 두 개로 구성되어져 있습니다. 이십이 년 일월에 사용 승인이 난 건물이며 건물 외부 및 내부는 하자 없이 깨끗했습니다. 주 이 회 건물 외부 및 내부 청소를 하며 주택관리업체에서 관리하고 있고요.
이, 삼, 사 층은 같은 구조로 올라온 거라 동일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전호실 방화문과 비디오폰이 설치되어 있으며 몸만 들어오며 생활 가능할 정도의 완전 풀옵션입니다. 옥상은 소방법에 의해 개방되어져 있었습니다. 깔끔하게 우레탄 방수가 되어 있고요. 신축은 나중에 옥상 방수를 해도 되지만 예방 차원에서 방수 처리를 하셨네요. 옥상을 조금 빠르게 둘러보겠습니다. 중앙에 계단이 있어서 디귿자 형태의 옥상입니다. 인근의 주택들이 보이죠? 정면에 갑천도로와 갑천대교가 보이네요. 한밭대로로 이어져 있는 곳이고요. 큰 도로에서 가깝다는 건 그만큼 접근성이 좋다는 겁니다. 오늘 보신 매물의 정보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위치는 대전 서구 월평동 월평초 인근에 위치하고 있고요. 대지는 육십일 점 칠 평, 건물은 백십삼 점 사사 평, 용도는 근린생활시설과 주택으로 되어 있습니다. 지역은 이종 일반 주거지역이고요. 네 개 층으로 총 열다섯 개 호실이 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일월 십삼일에 사용 승인이 났고요. 상가 한 개와 일 점 오 룸 열두 개, 원룸 두 개로 구성되어져 있습니다. 주차는 총 세 대 가능하고요. 특징으로는 높은 수익률, 월평역과 갑천역 더블 역세권입니다. 임대 내역을 살펴보겠습니다. 일 층부터 사 층까지 상가와 주택으로 이루어져 있고 보증금은 팔억 천만 원, 월 사백삼십삼만 원의 수익이 나오는 건물입니다. 자세한 내역은 전화 주시면 수익률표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매매대금은 십오억 원이고요. 융자는 육억 이천만 원이 있습니다. 보증금은 팔억 천만 원이고 월 사백삼십삼만 원, 연으로는 오천백칠십이만 원의 수익이 나옵니다. 하지만 융자이자 약 육 퍼센트로 계산했을 때 삼백십만 원을 제외하면은 순월세는 백이십삼만 원으로 연 천사백칠십육만 원의 수익이 나옵니다. 실투자금액은 융자와 보증금을 제외한 칠천만 원이 되겠으며 연 이십일 점 영팔 퍼센트의 엄청난 수익률이 나오는 상가주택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좋은 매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